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대출 상품 중에 보금자리론 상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기본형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 대출 실행일로부터 만기까지 안정적인 고정금리가 적용되는 상품으로 향후 금리 변동의 위험을 피하고자 하는 고객에게 적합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네, 신청 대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민법상 성년인 대한민국 국민이고요. 그 다음에 부부, 미혼인 경우는 본인 기준 무주택자 또는 1주택자, 구입 용도에 한해 일시적 2주택을 허용한다고 합니다. 기존 주택은 대출 실행일로 본인의 처분 조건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구입 용도는 잔금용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 후 3개월 이내 신청이고요. 본인 또는 배우자, 결혼 예정자 및 세대 분리된 배우자 포함해서 분양권, 입주권을 보유하고 있거나 주택을 지분으로 보유한 경우에도 주택 보유수에 포함한다고 합니다. 네, 기존 주택 또는 추가 주택을 처분한 내에서 처분하지 않거나 주택 소유에 대한 확약 내용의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된 경우 기한이익이 상실 처리된다고 하네요. 네, 대출 실행 전에는 대출 신청일을 기준으로 채무 및 배우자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대출 실행 후는 이용 자격 유지 여부 확인을 위해 대출 실행일로부터 매 3년 되는 날 검증 기준일을 기준으로 담보주택 외 채무자 및 배우자가 추가로 보유 중인 주택이 있는지 확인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처분 기한은 기존 주택은 대출 실행일로부터 2년, 추가 주택은 검증 기준일로부터 3년, 네, 분양권 및 조합원 입주권 또는 상속으로 추가 주택을 취득한 경우 검증 기준일로부터 3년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그다음에 대출 금리는 대출 실행일로부터 만기까지 고정금리, 그 다음에 우대금리는 사랑 우대금리가 0.1%, 신혼가구 0.2%, 그 다음에 맞벌이 여부 불문하며 사회적 배려층 우대금리 중복 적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심주머니 앱에서 금리 할인 쿠폰 발급받은 경우 0.02%라고 합니다. 네. 사회적 배려층 우대금리는 한부모 가정, 장애인 가구, 다문화 가정, 다자녀 가구 항목별로 0.4% 금리 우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일단 사회적 배려층 우대금리는 주택가격 6억 원 이하, 부부 합산 연소득 6천만 원 이하, 주택면적 85제곱 이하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다자녀는 가구의 경우 면적 제한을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 미성년 자녀가 3명일 때 다자녀는 네, 이렇게 되고요. 대상 주택은 공부, 등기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상 주택, 단 대출 승인일 기준으로 주택가격평가, 시세매매가액, 감정가액, 분양가액 등 금액이 6억 원을 초과한 주택은 제외라고 합니다. 대출 한도는 주택담보가치 최대 70%, 최대 금액 3억, 단 다자녀 미성년 자녀 3명 이상 있을 경우 최대 4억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DTI 대출구조, 소득 추정에 의한 소득 LTA 한도는 달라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출 기한은 10년, 15년, 20년, 30년이 있다고 하고요. 상환 방식은 매월 원리금 균등 분할 방식, 체감식, 체증식 분할 상환, 네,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득 증빙 방법은 근로소득은 소득금액 증명원 같은 걸로 하시면 되고요. 또 사업소득은 마찬가지로 소득금액 증명원, 그다음에 연금소득은 연금수급자 확인서, 기타소득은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하시면 되고요. 근로소득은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사업소득은 사업장 임대차 계약서, 연금소득은 연금수급자 확인서, 인정소득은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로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제가 보금자리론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알려드리게 돼서 죄송하고요. 저희 한빛티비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